뜬, 뜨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퀸톨입니다. 우후! <laughs> 여러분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저는 바로 요원학교 중학교 이 학년 학생 퀸톨. 와! <laughs> 저는 중학생밖에 안 했지만 이 특별한 학교 요원학교를 다니면서 그동안 되게 많은 임무와 미션들을 해왔어요. 뭐 살인사건도 해결하고, 허! 스파이도 하고, 허! 잠입, 액션, 어, 어? <laughs> 다양한 활동들을 해왔는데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이어서 그런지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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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별한 미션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완전 기대가 되는데 음, 다들 모여있을라나? 나나나나. 어. 어, 늘 그렇듯이 저 빼고 다 모여있네요. 들어가 보시죠. 얘들아 안녕. 나왔어 나왔어. 여기 어, 요원학교는 요렇게 선배님이 미션을 주시죠. 이게 얼마만이야. 우리 요원학교도 이제 새롭고 더 특별해졌어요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의뢰를 줄 건데 우수 학생일수록 더 중요하고 특별한 미션을 주었어요. 각자 발사기에서 꺼내서 잘 확인하길 바래요. 네! 하고 우리 반 아이들입니다. 우리 반 아이들, 올만에 보는 우리 반 아이들이 다 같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 친구들이랑 여기 이렇게 발사기에서 뽑아서 미션을 받는데 여러분 아까 들으셨어요? Maybe 요원님이 하시는 말? 응? 우수한 학생일수록 더욱 중요하고 특별한 임무를 준다. <gasps> 그렇다면 이번에 정말 엄청난 첩보 미션 이런 거 주는 거 아니야? 막 스파이, 막 미션, 막 연쇄 사건 이런 거 해결. <gasps> 기대가 되는군요. 저도 짬이 좀 꽤 오래 했기 때문에 어떤 미션을 줄... 응? 뭐야? <laughs> 눈덩이가 있잖아? 누가 눈덩이를 놔뒀지? 어, 음, 미션이 눈덩이인 줄 알았잖아. 물음표 물음표. 눈덩이는 치워두고. 더워서 누가 넣어놨나봐요. 아이, 이 친구들 참. 제 임무를 보죠. 아주 특별한 저 임무는 과연? 임무, 학교 쪽지 비밀. 응? 아이들이 장난인지 어떤 일인지 이상한 쪽지를 사물함에 넣어두었다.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고 해결하라. 뭐야? 뭐야? 뭐, 뭐, 내 임무가 좀 중요한 거 맞죠? <laughs> 굉장히 가볍고 가벼운 그런 음, 임무인 것 같은데. 아, 뭐야. 나 진짜 중요하고 특별한 임무를 주는 줄 알았는데 이뭐 쪽지 뭐 이런 거 조사하는 거야? 좀 실망스럽다. 음, 아, 제 능력이 인정받지 못하는 기분이군요. <laughs> 하지만 어, 받았으니 열심히 해봐야지. 요원학교 교장실을 찾아가 구체적인 내용을 물어보도록. 오, 대박. 요원학교 교장 선생님 교장실에 가보는 건 처음 아닙니까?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얘들아, 나 미션하러 간다. <laughs> 다들 그냥 있지만 저는 갑니다. 일단 요원학교 교장실에 가야겠다. 얘들아 얼른 미션해. 나도 가러 갈게.
교장실에 가는 건 처음인데 여러분들 하, 가슴이 막 콩닥콩닥 뜁니다. 아, 여기 교장실이라고 하더라고요. 헉, 보인다 보인다 여기다. 어, 어. 음, 뭔가 엄청 특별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안으로 들어가 봐야 알라나. 지금 교장실 처음 가보는데 완전 설레설레인데 평범한 것 같은데? 뭐 테이블 있고 그림 있고. 음, 일단 들어가 보자. 교, 교장선생님, 저 퀸톨, 응? 퀸톨입니다. 어, 뭐야? 어. <laughs> 무기가 엄청나잖아. 여기 교장실인가? 발판이 있는데. 어, 교감쌤도 계셨네? 죄송합니다만 그런 특혜는 줄 수 없습니다. 응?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닙니까? 학교는 기, 많은 기금을 장만하는 거고 학생은 특혜를 받는 거고 그렇게 입학할 수는 없어요. 그러면 여기 어렵게 들어온 학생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한 번만 더 그 말하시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요. 으, 뭐야? 특혜를 입은 학생? 뭔 소리지? 뭔가 약간 둘의 임무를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. 교, 교수 안녕하세요. 어, 무기가 굉장히 많은 <laughs> 교대실이네요. 선생님! 이거 얼마나 뵙는 겁니까? 예전에 저랑 뭔가 관계가 있었던 것 같은데. 퀸톨아 반갑다. 오랜만이구나. 아 맞다. 할머니셨지? 저에게 주실 임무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 무슨 반아이들 장난 같은 일이라고 뭐 쪽지 얘기라고 하던데. 음 그래. 그런데 그 쪽지에 우리 학교를 혐오하고 테러한다는 내용이 써있다고 하더구나. <gasps> 학교를 테러한다고? 어떤 애가 그런 짓을 했지? 정말요? 세상에 요원학교 학생들은 자부심도 넘치고 자기 일을 다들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? 어, 깜짝이야. 그런데 너네 반 아이들 중 한 명인 것 같더구나. 너네 이 학년 일 반 사물함에 들어있던 쪽지를 한번 확인해보고 조사해볼래? 네, 알겠습니다. 잠깐만, 우리 반 아이들 중 한 명이라고? 아까 그러면 나랑 같이 막 임무 받던 친구들 중 한 명 아니에요? 이런 거 처음 듣는 얘기인데 어떻게 된 거지? 아, 음. 아무튼 둘이 대화하고 계세요. 뭔가 계속 중요한 대화 하시는 것 같으니까. 뭐 설마 뭐 부어 그런 건 아니겠지? 이 학년 이 반. 이 학년 일 반. 어, 저기다. 우리 반 여기구나. 우리 반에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저지른 건지 한번 제가 조사를 해보겠습니다. 사물함 안에 넣었다고 하지 않았어요? 여기 보면은? 사물함에 넣어줘. 오케이. <laughs> 사물함에 거대한 표창, 검은 총알 이런 거 가져가도 되나 모르겠는데 일단 어, 나중에 쓸지 모르니까 조사를 위해서 다 일단 가져가죠. 오, 오. 쪽지다! 그리고 뭐 이상한 거 써있어. 내가 원하는 건 얻을 수 없는 이 학교를 저주해. 어?
이거네, 이거. 학교를 저주하네. 테러를 한다는 건가? 무서운데 일단 다 <laughs> 무게가 참 많아. 역시 요원학교 오톡스톡. 이 방법을 쓰면 모두가 테러의 늪에 빠지겠지. 하하하. 뭐야? 진짜 어떤 애가 학교를 테러할 생각이야. 근데 두 명 아니야? 두 명? 사물함이 각자 다른 데라? 두 명이 지금 음모를 꾸미고 있는 거 아니야? 마법사 지팡이도 있어. 애들이 진짜 많은 걸 쓰는구나. 요원 활동으로. 호이 마법의 힘! 아, 힘드네요. 이 힘을 모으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이 상태에 남은 데 없고. 돌아와서 그러면 교장선생님한테 좀 더 물어보는 거 해야. 어? 어? 뭔 소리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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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발 소리 안 들려서 여러분들? 얘가 등장한 건가? 찬아, 너 문 닫아, 닫고 있었는데 어떻게 들어왔어? <laughs> 정말, 정말 너 대단한 아이구나. 대단한 능력자구나. 몰랐네. 뭐 말을 하네요. 퀸톨아, 사실 너한테 고백할 게 있어. 헉! 무슨 일이야? 설마 너가 테러범? 사실 나 말이야. 너를 보면 두근두근 심장이 떨려. 뭐? 왜? 왜지? 뭐 내가 뭐 잘못해서 화가 나니? 화가 나서 두근두근 하니? 아니, 너 나처럼 잘생긴 애가 이런 걸 감사하게 여기라고. 뭔 얘기하는 거죠, 찬이가? 이런 애가 아닌데? 왜 그래? 오늘 뭐 잘못 먹었어? 아니, 정말 고백이야. 잘생긴 완벽한 나의 고백. 어, 설마 그거 아니죠, 여러분들? 뭐 좋아한다 뭐 그런 고백 아니죠? 좀 이상한데 뭔가? 얘가 왜 이러지? 병원 갈래? 병원이라도 데려가줘. 함께. 아, 그리고 운동장에서 누가 널 찾던데? 중요한 할 얘기가 있다고 했어. 아이고, 여러분들 이거 딱 봐도 이거 수상한데 이거 몰카 아닌가요? 이거? 어? 이거 잠깐 이거 몰카 아닌가? 알았어, 일단 가볼게. 찬이가 갑자기 생뚱맞게 잘 지내다가 이상한 말을 하는데 뭔가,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, 여러분들. 운동장에 나가서 한번 일단 말을 걸어보죠. 뭔가 몰카를 지금 진행하는 것 같은데? 그래서 딱 걸려들면은 저 낚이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들? 어, 어. 운동장에 빨리 가봐서 어, 일단 말을 걸어보도록 하죠. 일단 이 우리 테러 사건을 빨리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. 어? 빅민이다. 얼마 만에 빅민이야? 한 가운데 있네요. 저 검은 양은 뭐지? 안녕 양아. 어, 어. 퀸톨아, 사실 너한테 고백할 것이 있어. 둠칫둠칫. 얜 뭐야? 너네 왜 그래? 무서워. 뭐 내기했니? 아, 내기한 건가? 이런 거 내기하는 거 나빠요, 여러분들. <laughs> 그럼 안 됩니다. 사실 나 말이야. 자꾸자꾸 너가 생각나. 헉! 뭐지? 내가 그렇게 너에게 음, 장난이 심했니? 화가 나서 생각이 잘 날 수 있죠. 저, 저 나쁜 이러면서 생각을 하는 건데. 아니, 이건 분명히 나의 감정, 좋아하는 감정이야. 어.
헉! 너네 왜 그래? 몰카지 이거? 말해봐! 몰카로 너의 마음을 살피고 싶다. 그리고 옥상에서 누가 널 찾더라. 뭔가 미션에 관한 얘기라고 하던데 가봐. 아, 이번엔 드디어 미션에 관한 얘기하는 건가? 애들이 갑자기 고백을 하기 시작했어요. 알았어. 몰카든 뭐든 일을 빨리 해결해야 하니까 가보긴 해야겠다. <laughs> 넌 둠칫둠칫 하고 있어, 빅민. 아니, 애들이 이상한데요? 뭔가 지금 진, 진짜로 진지하게 하는 말이 아니겠지? 그럴 리가 없거든요, 여러분들. 잠깐 이상한데? 알 수 없는 기분이 됐어. 우리 반 남자애들이 지금 좀 뭔가 단체로 잘못 음식을 먹어갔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? 옥상으로 올라가려면 한참 올라가야 되는군요. 어, 열심히 올라가 보자. 이번엔 진짜 제대로 된 얘기겠지? 이번엔 제대로, 아주 제대로 된 그 일에 대한 얘기겠지? 또 고백 이런 거 아니겠죠, 여러분들? 여기네요. 옥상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, 여기가. 딴딴딴딴딴딴. 어? 문 열려있어. 그리고 비코니가 있어. <laughs> 뭔가 의심스러운데? 뭔가 좀, 그죠? 여러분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의심스럽거든요? 어, 비코나, 너네 셋이 뭘 짰지? 퀸톨아, 사실 너한테 고백할 것이 있어. 맞네. 맞네. 그래도 혹시 착각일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학교 테러에 대한 얘기일 수 있어. 학교 사-, 테러 사건에 대한 거지? 포기. 비코나, 나 갈게. 나 일할 게 있어. <laughs> 뭘 포기한 거지, 퀸톨은? 안 돼, 가지마. 이 마음을 말하기 전에 가면 안 돼. 아니야, 말하지마. 그거 아닌 거 알잖아. 오늘 무슨 테러 한다고 문구 봐서 굉장히 불안하다고. 어떤 테러를 할지도 모르고. 잠깐, 설마 이건가? 어? 어? 잠깐만. 여러분, 테러라는 게 뭔가 공격을 가하고 혼란을 막 만드는 거잖아요. 설마 이거 고백 테러? <laughs> 뭔 일이지? 얘네한테 뭐 이상한 약이라도 먹여서 지금 이러는 거 아니에요? 헉! 그럴 수, 그럴 수도 있겠어, 여러분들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응, 무슨 얘기 하는 거야? 나의 이 벅찬 마음을 받아줘. 이거야, 여러분들. 얘네가 이상하게 변한 게 테러의 영향일지 몰라요. 그 쪽지. 이거네, 이거 갑자기 애들이 이러는 거. 이걸로 뭔가 혼란 가중시켜서 일을 벌리려는 거 아니야? 너네 몰카 아니지? 몰카는 절대 아니야. 리얼이라고, 이 리얼. 교장선 가서 이 사실 알려야겠어. 뭐야? 어? 뭐야? 발자국 소리가 나더니 빅민이랑 찬이가 왔네? 잠깐. 퀸톨아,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어, 어, 나 그냥 있는데? 갑자기 많은 남학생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는데. 어, 뭔 소리야? 어? 남학생. 얘들아, 뭐해, 너네! 설마 너도 내가 먼저 고백할 거야! 난 잠깐만. 어.
교장선생님 빨리 사실 알려야겠어! 얘들이! 얘들이 미친 것 같아! 얘들아, 내가 다시 멘탈을 되돌려줄게. <laughs> 너무, 너무 웃기잖아, 이거는. 얘는 이런 테러는 처음 들어본 일이야. 이 층에 계신 교장선생님께 빨리 이 사실 알려야겠어요, 여러분들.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아니. 나나나나. 어, 뭐야. 한층 더 내려갔어, 이 층이야. 아, 음. 교장선생님, 누군가 뭔가 테러를 벌이고 있습니다. 교장선생님. 교장선생님이 여기 이 층 있었죠? 저기 같은데? 누가 <laughs> 이런 뭔가 막 서로의 마음을 이용해서 고백한 테러를 하다니. 그리고 발판이 있어요. 밟고 가야 되겠지? 뭐야? 뭔 소리야? 하얀 부적이 잘 적용하는 것 같군. 학생들이 싸우는 이 혼란을 틈타 교장을 하고. 뭔 소리야? 하얀 부적이 뭐야? 어, 잠깐만! 이게 하얀 부적 아니야? 그리고 뭔 좀비 소리? 와, 교감쌤 왜 이래 빨개! 여러분들 뭐예요? 헉, 뭐야 얘네! 뭐, 뭐 기사 같은 애들 있는데? 딱 봐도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으니 머신건을 들죠. 어, 온다 온다. 어, 무서워. 어, 뭐야. 어, 완전 무서워. 소리가 안 나네? 공격이다! 소리 안 나게 조심해야지. 어, 좀 특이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? 이번엔 요 공격이다! 대검! 다이아 대검! 요원학교엔 너무 다양한 무기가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무기도 없니? 교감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? 어, 어. 교감선생님 문질렀어. 헉! 교장선생님! 아니 설마 교장선생님 쓰러지신 거예요? 교장선생님! 어, 어. 응. 교장, 교감선생님 괜찮으세요? 교감선생님이 뭔가 테러를 한 것 같아요. 퀸톨아, 너가 테러를 막았구나. 그래, 하얀 부적이 원인이었어. 이 하얀 부적. 어, 어. 그, 메이드쌤 아니세요? 뭐야, 여기 어디야? 여러분, 이렇게 해서 퀸토리가 가장 중요하고 특별한 미션을 잘 완료했습니다. 어! 덕분에 다시 요원학교가 재개할 수 있게 되었군요. 와! 와! 여러분들, 와, 잘 됐네요, 여러분들. 어, 다시 좀, 얘들아, 너네 좀 많이 놀랬지? 아, 뿌어는 나한테 고백을 안 하다니 아쉽네요, 조금. <laughs> 어, 태부가 커플이어서 그런가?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잘 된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요원학교 아이들의 그, 이 하얀 부적 제가 던진 거 중간에 그걸로 인해서 저한테 고백을 했던 것 같고, 서로 막 좋아하는 마음, 내가 더 먼저 고백할 거야 이러면서 싸우면서 혼란을 만들어가지고 <gasps> 교장 선생님을 해하려고 했던 교감 선생님의 음모였네요. 교감 선생님 보니까 어? 어떤 학생을 특별히 특혜를 줘가지고 입학을 시키려고 했던 것 같아. 그런 건 옳지 않은 거죠. 나름 아주 중요한 인물에서 만족스럽습니다. 엑스날 꼭 누르시고요. 이렇게 해서 요원학교가 다시 시작되게 되었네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잘 확인해볼게요.